이번 시간부터는 정정 라멘, 정정 아치 이러한 구조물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정정 라멘, 정정 아치 단원은 우리가 그 앞서서 배웠던 그 정정보라는 단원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다 이해를 하셨고, 반력이나 전단력, 힘모멘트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쉽게 다 구해내실 수 있다라는 거, 그것을 가정을 하고 수업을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 정정보를 반드시 잡으셔야 되고요. 그걸 하셨다면 정정라멘과 정정아치는 아 그렇구나, 아 이렇구나 이렇게 하고 지나가는 겁니다. 똑같습니다. 왜냐? 뭘 확인하는 거예요? 푸는 방식의 논리가 똑같네. 이걸 확인하는 거죠. 그죠? 자, 일단 근데 정정라멘이라는 구조는 도대체 뭐냐면 이런 부재들의 이런 직선의 부재들을 이런 부분이 강절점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강절로. 그러다 보니까 위력을 받으면 구조물이 아무래도 모양이 변하긴 하죠. 변하긴 하지만 이 접합점이 강절이다 보니까 어떤 각이 크게 뭐 이렇게 변하거나 그러지는 않는 아주 단단한 구조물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는 하중을 받게 되면 이 꺾여 있는 이 부분에 굉장히 많은 응력을 받습니다. 그걸 응력 집중 현상이라 하거든요. 그래서 구조물 같은 거 보면 이쪽에 보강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철근이라든지 콘크리트라든지 이렇게 각져서 보강을 많이 하죠. 그죠? 그래서 아무튼 이러한 것들이 있고, 모양은 이게 이제 단순계 라멘이고 이건 캔틸레버계 라멘이죠. 그죠? 그 다음에 이건 뭐 라멘이고, 이거는 이제 활절이 힌지가 3개니까 이거는 이제 뭐 3활절 라멘이다. 뭐 이렇게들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동 지점이 3개인데 원래는 이동 지점이 나란히 있으면 그 불안정이 돼 버리잖아요. 그래서 하나를 이렇게 틀어놨어요. 이쪽 방향 움직이도록. 그러면 또 움직이질 않죠, 서로. 그래서 이거는 이동 지점이 3개다 해서 3이동 지점계 라멘이라는 아주 독특한 구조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까지는 하중이 수직하중만 작용하게 되면 반력이 수직 반력만 생겨요. 수평 반력이 생기지 않습니다. 근데 3활절 라멘에서는 독특한 구조가 뭐냐면 수평 하중이 작용하든 안 하든 이렇게 수직 하중만 작용을 하더라도 이렇게 반력이 수평 반력이 다 생깁니다. 3활전. 이게 독특한 점이에요. 그죠? 그러면 반력 개수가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우리가 평형 조건식은 몇 개예요? 3개잖아요. 그럼 한 개를 못 푸네. 이 한 개를 어떤 걸 이용하냐면 이 힌지점에서의 모멘트 값은 얼마예요? 힌지점 모멘트 값이 얼마입니까?
0입니다. 그래서 우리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힌지점에서 모멘트를 계산하면 0이더라. 이 식을 하나 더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식이 4개가 되죠. 그래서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독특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좀 이렇게 뭘 시험을 보거나 뭐 하면 집중해서 물어보고 싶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이제 라멘에서는 이제 많이 나오고 나머지 부분들도 이제 가끔 이렇게 나오는 그런 형상이 되겠습니다. 자, 라멘에서 반력은요, 정정보하고 똑같습니다. 평형조건식 3개를 이용해서 반력을 구하면 되고요. 다만 3할절 라멘의 경우는 조금 독특하기 때문에 지점에서 모멘트 값은 0이다라는 평형조건식을 이용해서 수직 반력을 먼저 계산을 해요. 이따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그런 다음에 힌지점에서 모멘트 값은 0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수평 반력을 계산합니다. 이건 이제 예제를 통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면적 계산은 뭐냐면, 자, 우리가 이런 보가 있었잖아요. 지난번에 이런 보가 있으면 BMD를 그릴 때 이쪽이 플러스 방향이었죠. BMD는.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렇게 그려요. 위쪽이 마이너스로 그렸어요. 그거는 뭐냐면 보를 사람이 여기서 이렇게 쳐다본다라는 기준으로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SFD는 이제 SFD나 이런 것들은 뭐 위쪽을 플러스로 그리는 경우가 더 많았죠. 자, 이렇게 되고 좌냐 우냐도 볼 때 사람이 이렇게 쳐다봤을 때 이쪽이 좌고 이쪽이 우였잖아요. 근데 보는 단순 명료한데 라면에 이렇게 꺾인단 말이죠. 꺾여. 그러면 어디가 좌고 어디가 우냐는 거죠. 사람이 이 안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이쪽 기둥에서 해석하려고 할 때 이렇게 잘리면 이쪽이 좌고 이쪽이 우죠. 위에 슬래브 쪽은 이쪽이 좌고 이쪽이 우고요. 오른쪽 기둥에서는 이쪽이 좌가 되고 이쪽이 우가 되는 거죠. 이런 식이죠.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해석을 할 때 좌우는 이 안에 사람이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제 예제들을 가지고 한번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자, C점의 힘 모멘트는 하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캔틸레버계 라멘이라면 반력을 계산 안 해도 바로 이렇게 힘 모멘트를 계산할 수 있지만 이게 단순계 라멘이잖아요. 그러면 반력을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 반력은 가정을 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여기 VB, VA, HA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VA를 계산하기 위해서는요, 반력 HA와 VB가 동시에 지나가는 이 점, B점에서 시그마 M는 equal 제로 취하면 되겠죠. 그래서 시그마 MB는 equal 제로. 자, 시계 방향을 플러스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VA는 시계 방향 돌죠. 플러스죠. 수직거리 4입니다. 항상 모멘트는 수직거리잖아요. 자, VA 곱하기 4. 야, 이 등분포 하중은 반시계 방향 돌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등분포 하중의 크기는 20 곱하기 4.
그 다음에 도심거리는 4의 절반이 2죠. 그래서 마이너스 20 곱하기 4 곱하기 도심거리 2. 그 다음에 요 집중하중 이렇게 반시 만들죠. 네. 마이너스 50 곱하기 수직거리 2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것은 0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VA 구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요것들을 우측으로 넘겨서 플러스 값이 되고 그 나누기 4하면 VA는 65kN 위쪽 방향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원래는 이제 C점의 힘 모멘트를 구하려면 B점의 반력만 계산해서 문제를 풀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지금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또 A 쪽부터 차근차근 지금 가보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A점의 수평 반력도 있잖아요. 그러면 시그마 H는 equal 제로를 쓰면 오른쪽으로 가는 걸 플러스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HA는 오른쪽으로 간다고 가정해 놨기 때문에 플러스고요. 50kN는 좌측으로 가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죠. 마이너스 50. 이것이 0으로 놓으면 HA는 50kN. 자, 플러스 나왔으니까 우측으로 간다고 가정한 값이 맞았다라는 게 되죠. 그럼 얘는 50kN이 되겠습니다. 자, 푸는 방식이 정정보하고 동일하죠. 별로 다른 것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C점의 힘 모멘트는 어떻게 돼요? 예, 잘랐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잘랐어요. 자, 이 좌측 갖고 계산하면 되죠. 좌측 갖고 계산할 때는 뭐가 플러스예요? 시계 방향이 플러스예요. 자, VA 65kN C점에서 모멘트를 계산하면 시계 방향이죠. 플러스죠. 그래서 65 곱하기 수직거리는 2. 65 곱하기 수직거리 2. 역학 시간에 말했죠. 그 힘과 모멘트 단원에서 하중 곱하기 수직거리가 굉장히 중요하다. 구조물이 어떻게 변하든지 말든지 하중이 어디 있든지 말든지 나는 뭐만 찾으면 된다. 수직거리만 찾으면 된다. 그죠? 그래서 C점 모멘트 굉장히 구하기 쉽잖아요. 65 곱하기 수직거리 2. 그죠? 그 다음에 HA C점에서 보면 반시계 방향 돌죠? 마이너스죠? 그래서 50kN 곱하기 수직거리 A에서 때까지 얼마예요? 4네요. 4. 그래서 마이너스 50 곱하기 4. 여기 등분포 하중 반시계 방향 돌죠? 마이너스죠? 하중의 크기는 20 곱하기 2. 도심거리는 1. 이렇게죠. 그래서 마이너스 20 곱하기 2에 곱하기 1이다. 자, 계산하면 마이너스 110kN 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C점의 힘 모멘트가 되겠네요. 자, 이런 경우 A점의 힘 모멘트 반력은 하고 물어봤어요. 자, A점의 반력이요. 이렇게 VA, 이렇게 HA, 예. 그 다음에 모멘트 반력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있을 거면 여기서 A점의 힘 모멘트 반력을 구하라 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 A점에 작용하고 있는 HA와 VA 반력의 계산식에 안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는 VA와 HA가 동시에 지나가는 A점에서 힘 모멘트 합은 0이다. 이걸 하면 돼요. 그래서 시그마 MA는 이꼬르 0. 자, 시계 방향을 플러스로 보겠습니다. 자, 시계 방향 플러스를 보면, 자, 일단 우리가 MA가 시계 방향으로 돈다 가정해놨죠. 플러스 자체가 모멘트니까 플러스 MA고요. 등분포 하중. 예, 시계 방향으로 돌죠. 그죠? 그러니까 플러스죠. 하중의 크기는 30 곱하기 4. 그 다음에 도심거리는 2죠. 그래서 플러스 30 곱하기 4, 도심거리 곱하기 2 이렇게 된 거죠. 집중하중 25kN는 A점을 봤을 때 이렇게 도니까 반시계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25 곱하기 수직거리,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예요? 5에서 2를 빼니까 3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25 곱하기 3이네요. 자, 이것이 0이다라고 놓고 MA를 계산하면 되겠네요. 그럼 MA는 마이너스 165kNm예요. 마이너스라고 하는 것은 시계 방향이라고 가정했는데 그 값이 틀렸다. 반대 방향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크기는 165kNm고 방향은 반시계 방향으로 작용을 한다. 모멘트 반력이요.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푸는 방식이 어째요? 라멘이라고 해도 정정보 해석 방식과 동일하죠. 그래서 아, 동일하구나 하고 문제를 몇 개를 풀어보면서 확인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드디어 이제 3할절 라멘이 나왔네요. 3할절 라멘. 자, 이거 보시면 반력을 가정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VB, 예, 이렇게 HB, VA, 이렇게 HA 이렇게 되죠. 자, 우리가 반력을 가정할 때는 구조물 밖에서 구조물을 향하여 작용하는 쪽으로 가정을 하는 걸 하겠죠. 자, 수평 반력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먼저 VA를 계산하고 HA를 계산합니다. 또 HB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VB를 먼저 계산하고 HB를 계산하는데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HA를 계산하고자 하니까 VB를 계산해 봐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하냐? HA와 HB와 VB가 동시에 지나가는 점 B점이죠. 그럼 이 B점에서 시그마 M는 이꼬르 제로를 적용을 시키면 이 세 개는 수직거리 0이 돼서 계산식이 사라지니까 VA를 바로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해봅니다. 자, B점에서 시그마 MP는 이꼬르 제로를 적용시키고 시계 방향 플러스로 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면 VA가 시계 방향이니까 플러스죠. 그래서 VA 곱하기 수직거리는 4입니다. 4. VA 곱하기 4. 그 다음에 이 160kN는 반시계 방향으로 돌죠. 이렇게. 마이너스 160 곱하기 수직거리 3.
이 80kN 이렇게 반시계방향 돌죠? 그죠? 마이너스 80 곱하기 수직거리는 1입니다. B까지 수직거리는. 자, 이렇게 되죠. 자, 이것이 0이다라고 놓고 VA를 계산하면 140kN이 나와요. 그럼 플러스니까 위로 올라간다고 가정한 방향이 맞았다가 되겠죠. 자, VA 계산한 거 위쪽 방향이고 140kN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수평 반력은 어떤 식을 쓴다겠어요? 힌지점에서 모멘트는 0이다. 그러니까 이 힌지점에서 잘라가지고 좌측 간구면을 활용해서 모멘트를 계산을 하는데 그 값이 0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힌지점, 모멘트, C점, 좌측 간구면 갖고 계산하면 뭐가 플러스예요? 자, 시계 방향이 플러스입니다. 시계 방향이 플러스. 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 이 VA 140kN은 시계 방향이니까 플러스죠. 그래서 플러스 140 곱하기 힌지점까지 수직거리 2. 플러스 140 곱하기 2. 그 다음에 HA는 반시계 방향이니까 마이너스죠. HA 곱하기 수직거리 얼마? 3. 그죠? 마이너스 HA 곱하기 3. 이 160kN도 반시계 방향 돌죠? 마이너스죠. 그래서 마이너스 160 곱하기 수직거리 1입니다. 자, 더 이상 없죠. 근데 이 시점, 이거 힌지점이니까 모멘트, 힌지점 모멘트 가서 얼마다? 0이더라 그 말이에요. 자, 여기서 HA 구할 수 있잖아요. 예, 구해봤더니 플러스 40kN이더라. 그럼 플러스라는 얘기는 HA가 우측으로 간다고 가정한 그 방향이 맞았다라는 겁니다. 자, 어렵지 않죠? 예? 그래서 정정보에서 배운 거 플러스 알파가 바로 이거 하나예요. 라면에서는 3알절 라면에서 수평 반력은 수직 반력을 평형조건식에 의해서 먼저 구한 다음에 힌지점에서 모멘트 값은 0이더라는 것을 활용해서 수평 반력을 계산한다. 요거 하나 기억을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거니까 마지막으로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3알절 라면인데 최대 모멘트를 구하라는 문제예요. 그러면 일단 3알절 라면 같은 경우는 반력이 존재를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가정을 하는데요. 일단은 원래 가정은 이렇게 구조물 밖에서 구조물을 향하도록 이렇게 가정을 해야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제가 여기 이렇게 바꿔서 그림을 그려놓은 이유는 계산을 해보니까 방향이 바뀌어요. 그래서 바뀌어서 지금 그림을 그려놨어요. 그렇게 이해하시고, 자, 최대 모멘트를 구하라고 했을 때 모멘트 값은 A 지점은 0이죠. B 지점도 0입니다. C 지점도 힌지니까 0입니다. 그러면 D하고 E만 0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D점 아니면 E점에서 최대 모멘트 생겨요. 그 실질적으로 응력이 요 꺾인 요 지점에 집중을 합니다.
저기서 하중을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MD 아니면 ME가 최대 힘 모멘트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일단 반력을 계산해 보면요. 일단은 제가 반력을 방향을 바꿔놨으니까요. 일단 원칙에는 안 맞더라도 이렇게 바꿔놓은 요 방향하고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사실 원칙은 밖에서 안으로 작용하는 거를 원칙으로 하지만은 내가 또 이렇게 반대로 가정을 해놓고 문제를 풀어도 상관은 없는 거예요. 그 문제 푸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계산의 결과가 플러스가 나오면 이 방향이 맞은 거고 마이너스가 나오면 그 방향을 반대로 바꾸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자, VA를 먼저 구해요. 그러면 HA와 HB, VB가 동시에 지나가는 B점에서 시그마 M은 이퀄 제로를 취합니다. 자, 시계 방향 플러스로 보면요. 자, VA는 반시계 방향이니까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VA 곱하기 수직거리는 6입니다. 예, 마이너스 VA 곱하기 6. 그 다음에 60kN는 시계 방향이니까 플러스죠. 플러스 60kN 곱하기 수직거리 얼마? 4입니다. 플러스 60 곱하기 4. 이게 0이다 놓으면 VA를 계산하면 플러스 40kN이 나와요. 그러면 아, 아래쪽 방향이라고 가정한 방향이 맞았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자, VA는 40이고요. 그 다음에 HA를 계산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계산하려면 잘라서 C점에서 잘라서 좌측 간구면에서 C점의 모멘트를 계산을 하면 C점이 힌지니까 0이더라. 이걸 이용하죠. 그래서 MC를 계산하는데 좌측 간구면이니까 시계 방향을 플러스입니다. VA가 이렇게 되니까 반시계 방향이죠. 마이너스 40 곱하기 수직거리 얼마? C점까지 3. 그래서 마이너스 40 곱하기 3이고요. HA는 저쪽으로 간다고 가정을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시계 방향입니다. 그죠? 플러스 HA 곱하기 수직거리는 4입니다. 그래서 플러스 HA 곱하기 4. 그러니까 이 하중 60은 C점을 지나가니까 수직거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60 곱하기 0이 되니까 계산에 사용이 안 되겠죠. 자, 이것이 힌지점이니까 값이 0이 나와요. 자, 여기서 HA를 계산하면 플러스 30kN, 즉 플러스 나왔다. 즉 왼쪽으로 간다고 가정한 방향이 맞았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HA까지도 또 우리가 계산을 해봤습니다. HA도 좌측으로 30kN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VB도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요. 시그마 V는 이꼬르 제로라는 식을 이제 이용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VA 값을 아니까. 그러면 위로 올라가는 것을 플러스로 보면요. 플러스로 보면 VB는 위로 올라가니까 플러스예요. VA는 내려가니까 마이너스죠. 이게 0이 돼야 돼요. 그럼 VA는, 아니 VB는 곧 VA하고 같고 크기가 40kN이고요. 플러스 나왔다고 하는 것은 VB가 위로 올라간다고 가정한 값이 맞았다라는 겁니다. 그럼 VB는 위로 올라가고 크기가 40kN으로 VA와 동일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이거 조금 지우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HB를 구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C점에서 잘라서, 힌지점에 잘라서 우측 간구면 갖고 계산을 하죠. 그래서 MC를 계산을 하는데 우측 간구면이니까 반시계 방향이 플러스겠죠. 그럼 VB는 반시계 방향이니까 플러스네요. 그래서 플러스 40 곱하기 수직거리 얼마? 3이다. 그 다음에 HB는 이렇게 도니까 시계 방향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HB 곱하기 수직거리 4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HB 곱하기 4. 자, 이게 C가 지금 힌지점이니까 값이 0이 나와야 돼요. 그럼 여기서 HB 계산할 수 있겠죠? HB 계산했더니 30kN 플러스 나왔네요. 그럼 왼쪽으로 간다고 가정한 방향이 맞았다라는 겁니다. 그죠? 네. 자, 이렇게 계산해서 HB는 이제 30kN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모멘트를 이제 계산을 해봐야 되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A, B, C에 대한 모멘트는 값이 0이고요. 이제 E 아니면 D가 최대 모멘트가 되겠죠. 먼저 E점에서 모멘트를 계산을 해보면, 자, E점에서 모멘트를 계산하겠습니다. 잘랐어요. 잘라. 예. ME. 잘라가지고 모멘트를 계산하면 우측 간구면이 편하겠죠. 우측 간구면이 편하겠죠. 자, 그럼 우측 간구면에서는 뭐가 플러스예요? 반시계 방향이 플러스고요. 반시계 방향 플러스고요. VB는 이 점을 지나가 버리니까 의미가 없고 HB만 남네요. 근데 HB가 이쪽으로 오니까 시계 방향이죠. 마이너스 HB 곱하기 수직거리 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H, 예, B 곱하기 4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B가 30이니까 마이너스 30 곱하기 4 해서 마이너스 120kNm가 되고요. 그 다음에 D점의 모멘트는 어떻게 돼요? D점에서 잘라서 좌측 간구면 갖고 계산하면 되죠. 좌측 간구면 시계 방향이 플러스죠. 그죠? 그래서 MD는, 자, VA는 이 점을 지나고 60kN도 D를 지나가니까 의미가 없고 HA만 남습니다. 시계 방향 도니까 플러스예요. 그래서 HA 곱하기 수직거리 4를 하면 되는데 HA가 30이잖아요. 그래서 30 곱하기 4에서 플러스 120kNm 됩니다. 그래서 E점은 마이너스 120, D점은 플러스 120kNm. 그래서 값은 같아요. 근데 이거는 부모멘트고 이건 정모멘트잖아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최대 모멘트를 선택을 해야 된다라면은 D점이 되겠죠. 그리고 부냐 정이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철근 배치에 있어서 철근을 이게 철근 콘크리트 구조라고 한다면은 인장 쪽에 배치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부냐 정이냐를 따져야만이 인장의 위치를 찾게 되고 철근의 배치 위치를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모멘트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냐 플러스냐 굉장히 중요하죠. 전단력은 상대적으로 마이너스냐 플러스냐가 상대적으로 덜 중요해요. 덜 중요하지만 전단력은 굉장히 그 부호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 푸는 거 해봤고요. 여기 지금 오늘 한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3할절 라면에서 이 수평 반력을 구할 줄 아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